네, 반갑습니다. 대박날TV입니다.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920회 구매입니다. 예, 이것이 이제 excel tool인데요. 이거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1회에서부터 저번 주 919회까지의 당첨 번호입니다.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데이터가 돼요. 그럼 제가 여기에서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이 각 번호에 이렇게 수치로 나타나도록 이렇게 수식을 설정해 놨어요. 그래서 그 패턴을 또 5등분 했습니다. 5분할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1분할, 2분할, 3분할, 4분할, 5분할. 예. 이 그 기본되는 데이터를 여기 붙여넣기 해주면 자동으로 이 값이 바뀝니다. 그러면 여기에는 앞에 1분할에서 5분할까지 각 번호가 갖는 데이터 값이 자동으로 취합이 됩니다. 이 데이터들은 이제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을 남겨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공차를 설정해줘요. 공차도 앞으로 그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공차를 설정해주고 나면 이 자체가 이게 하나의 데이터가 되는 겁니다. 한 주에 이런 데이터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런 데이터들이 이렇게 쭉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데이터하고 이 값을 저번 주까지의 값을 비교를 해서 발생 확률이 있는 그 번호를 추출해내는 겁니다. 그 번호 추출 과정이 궁금하신 분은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이는 번호 6개가 이번 주 8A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. 파일은 총 A, B, C 3개가 있습니다. 그 패턴을 찾는 방식이나 수식을 설정하는 방식은 다 똑같아요. 근데 이제 50회차의 틈이 있습니다. 그것은 이제 그것도 역시 이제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. 이제 이게 8A고요. 8A는 8B입니다. 예, 마찬가지로 8B, 이 번호 6개가 8B에서 추출된 번호이고요. 그 다음에 8C. 예, 마찬가지로 여기 보이는 번호가 번호 6개가 이번 주 8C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.
excel tool ABC에서 각각 번호 6개씩 추출해서 3게임, 그리고 자동으로 2게임, 총 5게임 구매를 합니다. 여기 보면 ABC가 각 파일에서 추출된 번호 6개씩으로 구매를 한 것이고요. DE가 이제 자동으로 구매를 한 것입니다. 엑셀 툴로 로또 당첨 예상번호로 추출합니다. 그리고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일 낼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. 보시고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대박날TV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